안녕하세요, 퍼니파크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블레이드볼인데요. 제가 이제 또 이렇게 오랜만에 몇 번씩 돌아보죠. 블레이드볼을 왜 지금 하냐? 유행도 지났는데, 왜냐면은 컨텐츠를 올리고 싶은데 할 게임이 없어가지고 그니까 뭐 마땅히 유행 지나 할만한 게임 없나 찾다가 블레이드볼이 있길래 블레이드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제 오늘의 목표가 있거든요. 오늘의 목표 일 등하기. 일단 제가 뭐 예전에 많이 했어가지고 뭐 승이나 그런 거 많이 했어요. 그래서 좀 고수인데, 일단은 제 목표가 여기서 저보다 고수가 많으니까 제 목표는 여기서 일 등하기입니다. 오케이, 그럼 게임 시작됐고요. 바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죠. 이게 팀전이네요. 그, 이, 이 악랄한 파란팀. 아니 잠깐만, 이거 좀 에반데. 아, 아. 아니 진짜 내가 쳤는데 왜 안 쳐지? 어이없네. 하, 진짜. 일단은 뭐 제 능력이고 풀스피드 써야겠다. 하고 폭발. 폭발은 그냥 뭐 있는 거 아무거나 하면 됐으니까. 아, 뭐하지? 뭐 할까요? 이거, 이거 해야겠다. 하고 검은, 음, 그냥 이게 제일 멋있으니까 이걸로 하고, 뭐 로벅스는 필요 없고. 이게 한 번 더. 바로 제가 이번, 제가 일 대일은 잘해요. 제가 바로 클래식에서 일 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설마 이번에도 일 등을 못하겠어? 자, 게임은 시작됐고요. 저게 뭔 스킬이냐? 뭔, 뭔 스킬이지? 처음 보는 스킬이거든요, 저. 요즘에 블레이드를 많이 안 했, 블레이드볼을 많이 안 했더니 새로운 스킬과 검이 좀 많이 추-, 추가가 되었네요. 아니야, 오지마. 아니야, 들어와. 와우, 깜짝이야. 아, 놀랬네. 얘들아, 난 일 대일에서 포스피드 쓸 거다잉. 에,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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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컷. 하고 이건 또 나한테 치겠죠? 그렇게 다 치고, 오케이, 세 명 잡았고, 저 잘하죠? 일단 이제 나한테 오겠고, 나한테 오겠지? 그럼 치고, 딱 이렇게 치고. 뭐야. 에이스 가자! 빠밤, 빠밤.
아, 까비. 왜 하필 지금 나한테 공이 안 오냐. 오씨, 개빨로. 이거 너 어떻게 따라잡아. 오케이. 제발요, 살려주세요. 나 너무 무서워. 아니, 근데 분량 걱정도 해야 되는데. 이거 바로 이기면은 재미없는데. 지금 최강 삼 인자가 만났거든요. 오케이, standoff다. 덤벼라, 이 악랄한 녀석. 오씨, 왜 갑자기 움직여? 아니, 능력 썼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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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써줬어. 진짜 이거 억까잖아. 자, 일단 애들이 대충 어떤 애들인지 파악했고 개못하네요. 그러니까 바로 이제 또 다음 클래식 모드에서 발라주도록 할게요. 삼, 이, 일. 게임 시작. 오씨, 뭐야. 나나나나나 물의 여행. 애들이 스킬은 좋은데 실력이 안 되네. 아, 오케이. 아, 그리고 그 제가 빅민님 영상을 보다가 요즘에 피씨몰에 할 게 없어서 그 우편 깡을 요즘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씨몰 하니까 우편으로 뭐 좀 많이 보내주세요. 닉네임은 여기 위에 이렇게 써져 있고요. 보이시죠? 닉네임 이렇게 있으니까 좀 피씨몰로 필요 없는 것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야, 오씨. 아, 잠깐만, 렉 에반데? 저 베이컨이랑 안 싸우지 말아야겠다. 저 렉 에바야. 하고 뒤로 치기. 그 다음에 위로 치기. 그 다음에 나한테 오겠지 또 한 번? 어? 안 오네. 덤벼라 베이컨. Oh shit. 덤벼라 베이컨 자식. 나는 나약한 사람의 말은 듣지 않아. 야, 쟤 뭐야? 어? 망했다. 쟤 잘한다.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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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자식, 넌, 난, 넌 졌다구. Oh shit! 이게 이렇게 빨리 끝나나? 아닌데?
이렇게 빨리 끝나지 않을 텐데 뭐지? 이번에 팀전이네. 어차피 팀전도 이기는 거 똑같으니까 여기서 만약에 이기면은 제가 바로 우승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좀 잘 쳐봐. 홈런 몰라 홈런? 나한테 쳐줘. 나한테 쳐줘. 나도 나도 공 좀 쳐보자. 아니 이게 이렇게 되면 진짜 어떡하냐고. 에바잖아 진짜로. 제발. 뭐야 이거 능력이 생겼어? 와, 그건 개쩌는데? 로벅스 없어. 과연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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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아, 스포. 아, 아 이걸로 바꿔야겠다. 카타나, 일반 카타나. 일반 카타나로 제가 바로 일 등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빰 빠밤 빰 빰 빰 빰 빰. 네, 왜 나 보여? 안녕하세요. 저 위에 위에 위에. 안녕하세요. 자, 빨강 팀의 십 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겼다. 저 블루팀이니까. 아, 그래도 제가 양심은 있으니까. 네, 가자. 삼, 이, 일, 시작. 땡. 아, 이맨. 덤벼라, 초보야. 아니야, 지금은 덤비지 마라. 아니야, 지금 덤벼라. 추석 연휴 때 친척집 가세요? 저는 친척이 와가지고 친척집 안 가고 제 집에 가만히 있는답니다. 너무 좋죠? 개꿀이죠? 와, 저 멈추는 거 개사기 능력인데? 크, 덤벼래, 트, 크. 얘부터 일단은 한번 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우와, 살았다. 으아, 으아, 으아. 와, 애들이 너무 잘하는데? 딴 서버 갈게요. 잠깐만요. 자, 다른 서버에 들어왔고요. 아까 서버에 고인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번 다른 서버로 들어와봤습니다. 이 서버는 그렇게 개고수들이 많네? 망했다. 그래도 한번 희망을 잃지 않고 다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해보고, 아, 왜 이래. 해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래봬도, 응? 제 친구들 중에서, 응? 게임도 잘하고요. 응? 어? 다 잘해요. 바로 이겨주겠어. 여기 애들은 얼마나 또 못할까. 지지 나약하게 나약 나 나약해 음, 나약해 빠진 놈들. 아, 나한테 좀 패스 패스 my ball my ball. 아, 마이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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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볼. 아니, 미, 어떡해. 아, 이거 검이 안 좋아서. 검, 바로 좋은 걸로 바꿀게요. 자, 이제 지금부터는 말을 하지 않고 빡겜을 할 예정입니다. 한번 그러면은 말하지 않고 빡겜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는 말이 없어요. 자, 게임 시작 전까지 가, 갑시다. 빡겜 모드 갈게요. 말을 하면 이제 그게 집중이 안 되기 때문에 빡겜 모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Yankee Doodle went to town a riding on a pony, stuck a feather in his hat and called it macaroni.
아씨, 졌어요. 에바네요, 진짜로. 그러면은 또 이따가 끝날 때로 돌아올게요. 자, 게임 시작이, 시작이 되고요. 한 번 더 빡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반데요? 안 되겠다. 삼십, 이거 뭐야. 영상 분량이 한 시간이 돼도 제 목표는 끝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포기를 많이 했죠. 예전엔 지금은 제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 번 더 돌아올게요. 다시 게임이 시작이 됐고요. 빡겜 모드 한 번 더 갈게요. 어차피 바로 죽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시도는 해봐야지 좋은 거니까. 아, 근데 이제 제발 지금 끝내, 끝내고 빨리 편집하고. 지금이 열한 시거든요. 새벽. 그래서 지금 졸려가지고 빨리 이거 편집하고 자야 되는데 너무 졸려요. 빨리 끝나 해주세요, 제발. 어, 그 잘하는 애 나간 것 같은데. 애들이 거의 다 잠수여가지고 엄청 빨리 끝나네요. 얘다, 얘. 얘 겁나 잘하는 놈. 안 나갔네. 아, 망했는데. 나만 안 걸리면 돼, 스킬. 제발 진짜 살려주세요. 딱 하고 이제 죽고. 제발 진짜 저 양이한테만 안 걸리면 돼. 쟤한테만 안 걸리면 돼, 쟤한테만. 제발 저 양이부터 빨리 죽여야 돼. 아, 잠깐만, 양이가 살아남았다고? 제발 끝내게 해주세요. 이게 포스피드가 빨리 끝나네.
아, 좀 렉 에반데? 잠깐만. 어! 자, 다시 게임이 시작됐고요. 한 번 더 빡게임 가시죠. 아, 근데 맵이 좁네? 아니, 저, 저 양이 렉이 에바야. 애들이 다 컴퓨터나 핸드폰 겁나 싸구려 사가지고 다 그 뭐야 핑이 낮아. 아니, 핑이 높아. 애들이 다 이상해, 렉이. 저 일단 양이부터 죽여야 되거든요. 애들이 이제 좀 살았다. 나나나니나니나 나나나니나 나나나니나니나. 아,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엑시다하면 느려지나? 느려지네. 현실반영 뭐야? 아, 느려. 제발 양이야, 부탁이다. 아, 아. 오케이, 이렇게 하면 양이가 거의 안 되네. 덤벼라. 고양이는 내가 좋아하지만 저 고양이는 싫다. 아, 진짜 에바잖아. 일 등 좀 하자. 애들 이렇게 잘해줬어. 라떼는 들어가서 한 판만 돌아도 바로 일 등 했는데 애들이 너무 잘해줬어요. 어? 하, 하나 돌릴 수 있다. 과연 제발 검 떠라. 제발. 맞다. 천 코인, 천 코인 나와서 이백 코인 보면 완전 손해인데. 에헤, 환이 없다. 에헤. 관전, 관전 없어. 얘, 얘랑 양이가 잘하거든요. 얘 삼총사네, 삼총사. 이 셋이 너무 잘하네. 저는 양이를 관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이야. 이번에는 뭐 양이가 질 것 같은데? 쟤 이렇게 빨로. 쟤는 검이 너무 멋있는데? 그 양이 진다. 양이 지금 좀 당황했죠? 방금 뒤도는 여유까지 있었는데. 양이가 이겼어? 뭐야, 양이가 이겼어? 이해가 안 돼? 잠깐만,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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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게 해줘. 예. 양이야, 어떻게 된 거야? 너 너무 잘하잖아. 너 핵, 너 핵이지? 솔직히 말해. 한 번 더 바로. 아, 진짜 제발 끝내자. 제발. 이 컨텐츠 끝내고 싶어. 컨텐츠가 안 끝나. 이게 바로 유튜버의 삶. 오씨. 응애. 응애. 쟤 너무 잘한다고. 어떡하냐고. 아니, 저 진짜 고양이 미쳤다니까, 해피캣. 제발 좀 죽어라 좀. 나한테 헬미 마이볼 마이볼 마이볼. 아씨, 공 안 주는 거 보소.
못 써. 못 써. 아, 고양이 죽여야 되는데. 언제 나한테 공이 올지 모르겠어. 아니, 에바잖아. 진짜. 나, 나도, 나도 잠 좀 자자. 아, 안 되겠다. 너무 분량이 길어가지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 편으로 돌아올게요. 블레이드볼 이 편에서 다음 시간에는 꼭 이기는, 이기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